쑥개떡 만들어요. 혼자서요. 시어머니는 텃밭에 가시고 나 혼자 쑥개떡 아침에. 아유, 이렇게 안 예쁘게 돼요. 몇 개 만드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이게 혼자 뭐 하는 짓인가 모르겠다요. 네, 재밌네요. 그렇게 이쁘게 안 해도 되고 식구들 먹을 거니까. 잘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그냥 만들어서 간식 대용으로 이 쑥을 캐는데 캐는 것까지 좋은데요. 낫으로 뱄거든요. 근데 다듬는 게 일이더라고요. 다듬고 삶는 것도 이래요. 삶는 거. 얘 삶아야 되잖아요. 삶아서 방앗간에 가서 쌀하고 쌀을 먼저 갈은 다음에 그리고 쑥을 또 아니 쌀을 갈아서 쑥하고 합해서 또 갈더라고요. 방앗간에서요. 아, 물이 끄네요. 요거 딱 한 판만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어머님이 가끔 해주시는 거 그런 것만 먹어봤지 이렇게 만드는 건 저도 처음이에요. 옛날에 우리 친정엄마 살아계실 때 먹은 기억도 나는데 사 먹은 것 같아요. 집에서 이렇게 만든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귀농을 했잖아요. 시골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쑥도 도시에서는 요만큼 이렇게 묶어놓고 한 5,000원씩 팔죠. 근데 여기는 부지런하기만 하면 이렇게 쑥도 낫으로 베다가 낫으로 베요. 그래갖고 이렇게 손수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쑥하고 이거 쌀하고 가는 거 있죠. 방앗간에 가서 아 이거 공인비라나 이 가는 그 싹이 어우 비싸요. 시골이라 좀 싼가 싶었는데 싸진 않고요. 하기야 그래야 방앗간도 운영이 되겠죠. 하나만 더 해서 저기에다 전기 후라이팬 옛날에 있잖아요. 부침개 부침하는 거 큰 거, 그게 우리 어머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에다가 이렇게 물을 지금 끓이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딱 이렇게 하나 하고 또 조그맣게 하나만 더 자리가 남으니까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해서 찌면 된대요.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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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보이시나요? 빨리빨리 해서 한 판 만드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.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요. 여기다 이렇게 찌는 거예요. 찌면 끝! 맛있게 먹을게요.